예. 어, 족궁 위에 새끼발가락 측면을 놓고, 예, 그대로 등을 쭉 펴고 엄지를 누르시고요. 가운데 손가락이 정면을 향하게 하시고 머리 골반이 사십오 도 되게 턱을 당기시고, 자, 여기서 왼쪽 엄지발끝을 당겨 올립니다. 자, 천천히 눌러 내립니다. 다시 마시면서 당겨 올립니다. 다시 내쉬면서 누릅니다. 방향을 바꿉니다. 자, 손을 바꾸시고요. 어때요? 손 바꾸니까 균형감 완전히 다르죠? 네. 어, 새끼발가락 측면은 어깨 라인하고 직결되는데 아까 어깨 아프신 것 때문에 이거를, 예, 그래서 어깨에 있는데 얹으시고 어깨 아픈 분들도 하시고 발이 아픈 분들도 하시는데요. 새끼발가락 측면으로 족궁이 있는 데를 지그시 누르시고요. 근데 원래 평발이 귀족에 해당해요. 나는 평발이 아니야. 귀족이 아닌가 봐. 그래서 부처님도 평발이었대요. 그래서 부처님이 쓰시면 천장을 뚫을 정도로 크셨대요. 근데 찍힌 발을 보면 이만한데 그게 그냥 그대로 찍혔었대요. 예수님도 평발이시지 않았을까? 나는 이 발레리나 발이어서 나는 귀족은 아닌가 봐. <laughs> 자, 이렇게 꽉 눌러서 눌러보세요. 누르신 상태에서 새끼발가락 측면, 어깨에 해당하는 상응 부위인 새끼발가락 측면이 족궁 있는 데를 누르게 하시고요. 가운데 손가락이 엄지발가락 있는 데 가게 하시고 그 위를 또 가운데 손가락으로 누르시면 가운데 손가락과 연결된 이 라인이 두개골 뒤쪽까지 이어지거든요. 꾹 누르세요. 무릎을 더 아래로 누르고 머리에서 골반이 사십오 도 되게 턱을 당기시고 그 상태에서 사십오 도 기울인 상태에서 고개를 돌려서 귀와 가운데 손이 일직선 되게 혀 위에 눈 아래 손을 바, 어, 고개를 바꿉니다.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들어 올렸다가 사십오 도 올리고 내쉬면서 내려보세요. 고관절, 무릎, 발목 다 균형을 맞추는 방법도 되고요. 붓기가 빠지고 통증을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손을 바꿉니다. 등을 쭉 펴시고 누르시고요. 다시 들어 올리시고 내쉬면서 내리시고 다시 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내쉬면서 내리면 척추를 세운 기립근 주변이 막 움직이는 게 느껴지시죠? 골반부터. 다시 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내쉬면서 내려요. 다리를 쭉 펴시고 무릎을 부드럽게 흔듭니다.